안녕하십니까? 화창한 아침에 요레이요. 드디어 오늘의 가는 곳은 설악산! 설악산! 일기예보상으로 비가 온다고 했는데 다행히 아직까지는 안 오고 있어요. 지금 현재 시간 한 7시 정도 됐는데, 네? 7시 43분. 아, 시간 정확히 알려주시네. 7시 43분입니다. 이제 지금 편의점에서 간단히 김밥을 세리고 이제 갈 거예요. 너무 설레요. 너무 멋있어요. 지금 설악산이 약간 눈이 약간 살짝 이렇게 묻어가지고 뭔가 케이크에 약간 그 설탕가루 뿌린 느낌? 너무 예쁘고 제가 그 곳에 한 발을 내딛을 수 있다니 너무 설렙니다. 아무튼 설악산으로 같이 고고! 와, 진짜 멋있어. 와, 최고다 최고. 자, 지금 설악산 주차장에 도착을 했고요. 지금 빗줄기가 점점 <laughs> 굵어지는데 과연 이 악조건 속에서 등반을 무사히 할 수 있을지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아, 근데 진짜 너무 멋있어가지고 와, 이미 저거를 본 것만으로 해도 진짜 목표를 이뤘다. 그리고 지금 여기는 눈이 이렇게 쌓여 있어요, 아직도. 와, 너무 좋아요. 자, 이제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예예, 지금 비가 많이 와가지고 결국 우비를 사서 지금 이제 올라가 보려고 합니다. 와, 제가 봤을 때 다른 분들은 약간 케이블카 타고 올라가시는 것 같은데 저는 뭐 그냥 고! 못 먹어도 고예요. 등산을 한번 오늘 울산바위인가 흔들바위인가까지 왕복 한 4시간 정도 걸리는 코스인데 오늘 지금 비가 오고 해가지고 아마 5시간 정도 걸릴 것 같아요. 무사히 살아 돌아올 수 있을지. 근데 지금 풍경이 너무 멋있어가지고 기분이 너무 좋거든요. 눈이 이렇게, 눈이 어제 왔나?
그런가 봐요. 며칠 전에?
케이블카의 유혹을 떨치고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울산바위까지. 아, 고고싱. 와, 진짜 너무 멋있어가지고 이거를 보여드리려고 계속 카메라를 꺼내는 바람에 지금 아직도 시작을 못하고 있네.
입산한 지 10분 됐어요.
10분. 이따 봬요. 또 봬요. 부처앤섬. 와, 너무 멋있다. 근데 이렇게 설악산에 사람이 없는 거 처음인데? 아무도 가지 않는 길을 가야 합니다, 여러분.
여기 다리 멋있다.
와, 진짜 좋다. 정화가 되는 것 같아요, 진짜로. 눈도 있고 뽀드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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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드득. 와, 와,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 지금 한 몇 분, 한 20분 정도 올라왔나요? 10분? 아, 30분 됐어요, 벌써? 네. 올라가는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지금 저희만 설악산에 전세된 듯한 느낌으로 올라가고 있어요. 아, 근데 너무 좋아요. 너무 멋있어. 언제 또 이런 경험을 해보겠어요. 진짜. 와, 제 발자국 소리와 물 흐르는 소리, 그리고 빗방울이 떨어지는 소리 이렇게 들리고 진짜 너무 좋아요. 잠시 감상해 보시겠나요? 와, 아, 여러분 왜 이렇게 금방 오지? 저 벌써 0.6km밖에 안 남았어요, 흔들바위까지. 와, 거의 뭐 엄홍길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거의 진짜.
지금 포스만 봐도 엄홍길이에요.
대단합니다. 하하. 그 점점 눈이 더 많아지고 있어요. 깊은 산속 안으로 들어올수록.
아, 잠깐만, 경우가 어디잖아.
근데 그럴수록 더 멋지다. 자, 이제 흔들흔들 하러 한번 가봅시다요. 아, let's go let's go. 어떻습니까?
새로운 도전인데?
지금 계단길을 오르고 있고요.
우와, 지금 풍경을 못 감상 못했어요.
풍경을 봐. 하늘은 푸르고.
있으니까 띄울리는
지금 뭔가 약간 정상 같은 게 눈에 보이기 시작했어요. 정상인가? 곧 만나는 거 아닌가요? 이러다가 진짜 아무도 사람이 없어요. 약간 탐험하는 느낌? 아니지, 어제 게스트하우스에서도 오늘 설악산 간다고 하니까 다른 분들이 비 온다고 위험하다고 약간 그러셨는데 일단 저는 가보고 안 되면 돌아오자 약간 이런 마인드로 출발했거든요. 근데 역시 안 왔으면 후회할 뻔했다. 생각보다 날이 안 춥고 길도 별로 안 미끄럽고 일단 너무 운치가 있어서 와, 이런 경험은 진짜 못할 것 같아요. 와, 이렇게 눈이 막 쌓여있고 진짜 너무 좋아요. 눈 밟는 느낌이. 뽀득 뽀득 뽀득. 아니 이거 뭐지? 너무 멋있는데? 와, 진짜 대박이다. 아니 미국에 그랜드 캐년이 있다면 한국에 설악산 아니겠습니까? 진짜 너무 멋있어요. 와, 장관이네요. 절경이고요. 약간 줌을 해볼까? 이 표면이 진짜 살아있는 것처럼 느껴지거든요. 쿵, 쿵턱, 쿵턱. Can you feel my heartbeat? 쿵, 쿵. 와, 너무 멋있어. 와우. 와, 쇠눈이에요, 쇠눈. 뽀득, 뽀득. 와, 우와. 어머머. 와, 절이 나타났어요. 지금 목탁 소리가 들리는데, 와, 진짜 너무 좋다. 갑자기 가다 보니까 절이 나타났는데 절이 있거든요? 절. 여기 맞는 건가? 와, 되게 목탁 소리, 와, 듣기 좋다. 계속해서 가보겠습니다.
동굴 법당 약수터. 아, 여기 이렇게 법당이 있습니다. 아, 길이 있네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길이 있다. 아, 여기 사이에 길이 있네요. 와, 되게 다채롭네요. 가는 길이. 재밌다. 와, 오, 이쪽, 이쪽, 이쪽. 오, 어? 울산바위랑 흔들바위랑 반대네? 흔들바위는 이 짝이고 울산바위는 저 짝인데?
뭐야?
다시 뒤로 한번 흔들바위 찍고 울산바위 가볼게요. 이게 울산바위래요. 바로 앞에 있는데 몰랐어.
흔들바위. 어? 얘
아, 맞다. 아, 울산바위, 울산바위.
흔들, 흔들.
아, 흔들, 흔들, 흔들. 아니, 눈앞에 보고도 흔들바위인지 몰랐는데. 이거 흔들바위래요. 와, 신기하다. 한번 제가 흔들어 보겠습니다. 와, 흔들바위. 그 말로만 듣던 흔들바위를 눈앞에서 보다니. 안녕. 여기 뭐 글이 써있네? 바닥에? 와. 지금 흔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와, 근데 진짜 감자같이 생겼다. 역시 감자나라 바위 답군요. 와, 제 뒤에 있는 게 바로 흔들려, 아, 자꾸 흔들려, 흔들바위입니다. 와, 진짜 너무, 제가 한번 흔들어 볼게요. 너무 기대되는데요? 이제 흔들리나?
흔들리긴 한다네요.
꿈쩍도 안 하는데요? 흔들바위. 흔들바위는 안 흔들바위였습니다. 아니, 얼마 안 온 것 같은데 벌써 울산바위라고? 아, 그럼 그렇지. 800m 남았군요. 제가 보니까 제가 비 오고 눈 오는 날은 이 스틱이랑 우비 완전 필수인 것 같아요. 뭐 아이젠? 있으면 좋겠지만 뭐 여기 아이젠까지는 좀 없어도 뭐 괜찮고 그리고 우산은 비추. 조금 올 때는 우산 안 쓰셔도 우비로도 충분할 것 같고. 그리고 보니까 제가 지금 안에 얇은 패딩 입었는데도 엄청 더워요. 진짜 후끈후끈해서 약간 바람막이 얇은 거 진짜 여러 개 입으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지금 12월 지금 중순인데도 엄청 덥거든요? 그건 아마 제 마음의 열정이 있기 때문인가요? 아무튼간 이제 곧 울산바위를 만나러 갑니다. 뾰르르. 진짜 설산이 진짜 저 태어나서 처음인데 너무 매력있고, 진짜 이 눈을 받는 이 느낌 너무 좋습니다. 아이고, 위로 갈수록 거의 <laughs> 계단이 안 보이는데 아무튼 와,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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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너무 멋있으니까 3보 1찍이 3보 1찍 1찰칵이야 진짜. 와, 어떻게 돼. 와, 너무 멋있어요. 딱 이렇게 등산하다가 올라가다가 딱 뒤돌아보면 이런 멋진 절경이. 와, 진짜 멋있습니다. 여러분들과 제가 살아온 길도 이렇게 멋있을 겁니다. 앞으로의 길도 멋있게 파이팅 합시다. 아, 파이팅 파이팅! 제니, 이것 봐요. 고개 들어 하늘을 봐요. 너무 멋있어요. 제가 이곳에 있다는 게 정말 믿기지 않는데요. 와, 와, 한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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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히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와, 와, 진짜. 와, 너무 멋있어서 말이 안 나오고요, 진짜. 이거 어떻게 표현해야 되지?
약간 오버일 수도 있는데 그런 생각 들었어요. 와, 진짜 살아있길 잘했다. 진짜 그런 생각 들 정도로 와, 너무 멋있어요. 아, 이게 내 진짜 이게 안 담기네, 이게 진짜 핸드폰에. 와, 진짜 잘 살았다. 올 한 해도 진짜 잘 살았다. 진짜 출세했다. 이런 것도 보고. 와, 이걸 후손에게 이 아름다운 금수강산을 물려줘야 될 텐데 너무 멋있습니다. 와. 이곳이 바로 설악산입니다. 아, 진짜 어디 내놔도 진짜 안 빠지네. 너무 멋있어요. 제가 지금 이곳에 있다는 게 진짜 믿기지가 않아요. 꿈만 같아요. 와, 와, 이거 진짜 안 왔으면 진짜 어쩔 뻔했지? 와, 진짜 와밖에 안 나와요. 와, 와, 진짜 붓으로 그린 것 같아요. 진짜 너무 멋있고, 와, 진짜 멋있다는 말밖에 못하는 이 짧은 표현이요, 진짜. 아, 진짜 너무 꼭 오세요, 진짜 꼭, 꼭, 꼭. 설악산이 최고다. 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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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 중에 악은 설악이다. 아, 이렇게 바위 옆으로 철계단길이 쭉 있어요. 와우. 한번 위로 갈수록 미끄러우니까 아, 조심조심. 아, 나무가 옆으로 누워있는데요? 와, 벼락 맞았나? 와, 신기하다. 나무야, 나무야, 서서 자는 나무야. 나무야, 나무야, 다리 아프지. 나무야, 나무야, 누워서 자거라. 오, 누워서 자네. 제니, 조금만 더 힘내요. 거의 다 왔어요. 그녀는 말을 잃어버렸다. 진짜 다 왔다.
진짜 가자.
진짜.
어디 어디?
5분, 5분.
네?
5분, 5분.
5분 뭐?
5분만 더 가면 된다.
때릴 거야. 저거 던져버려야 돼.
화이팅!
저 오늘 김선영천재님 여기다 묻어놓고 내려가겠습니다.
화이팅! 아! 흔들바위부터 울산바위가 진짜입니다. 흔들바위까지는 아무것도 아니었다.
아, 1km라고 너무 만만하게 봤네.
이게 진짜다. 와, 여기서부터가 진짜네.
아, 진짜 재밌겠다.
앞이 안 보이고, 지금도 진짜 미끄럽고, 제가 아까
와, 너무 미치. 아, 이거 하면 진짜 여기 저런 사람이.
아이젠 필요 없다고 했는데, 필요 있습니다.
아니, 필요 없어. 이거 진짜 미친 짓이야, 이거 진짜.
필요 있어.
어느 진짜 미친 거 같아.
지금 기어가고 있어요.
진짜 진짜요.
점점 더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아니, 방금 올라오면서 여기 울산바위만 500번 올라가신 선생님을 만났거든요? 근데 그분이 <laughs> 아이젠 왜 안 끼고 왔냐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정도일 줄은 몰라가지고. 아니, 그렇게 고수님도 아이젠을 끼고 올라가는데 역시 선무당이 사람 잡는다. 와. 그리고 지금 올라갈 때가 문제가 아니고 이따 내려갈 때가 지금 약간 큰일인데 일단 올라가고 생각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근데 너무 멋있어가지고 와, 안 왔으면 좀 후회할 뻔했는데 지금 친구는 지금 친구 어디 갔지? 아, 여기 있으시네. 아, 친구 지금 많이 힘들어요. 제가 아까 30분 전부터 다 왔다고 뻥치고 있어요, 지금.
눈 속에 다 묻어버릴 거야!
와. 아니, 올라올수록 멋있으니까 안 올라갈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안 그렇습니까? 안 그렇답니다. <laughs> 와, 진짜 멋있다. 위로 올라갈수록 그냥 눈이에요, 눈. 히말라야 같은데? 이것도 지금 뭐 길을 걷고 있는 건지 뭐 눈을 걷고 있는 건지 분간이 안 되고. 와, 근데 진짜 평지랑 완전 다른 세상이에요. 와, 눈밖에 없습니다요. 진짜 얼마 안 남았다. 진짜 다 왔다. 와, 드디어 울산바위까지 왔습니다. 와, 진짜 감격이다, 감격. 와, 이거 어떻게 올라왔지?
저기 괜찮으세요? 안 괜찮은 것 같은데? 와, 진짜 눈이 지금 여기 지금 스틱 이거 얼마큼 쌓였는지 푹 들어가, 푹 들어가. 와, 와, 한 20cm 쌓인 것 같거든요? 그리고 지금 이거 앞에 여기 뭐 풍화열? 풍화열 이렇게 써있고 이 앞에 여기 지금 뭐 어떻게 생긴지 몰라가지고 못 가겠어요. 와, 아 진짜 멋있습니다. 여기 풍화열이라고 합니다. 와, 눈 올 때는 진짜 무조건 아이젠이다. 여러분 눈 올 때는 아이젠이다. <laughs> 오늘 교훈을 얻었다. 야, 진짜 멋있다. 근데 진짜 안 왔으면 후회할 뻔했다. 아! 이상한 소리 나는데? 까마귀가 있나? 와, 눈이 진짜 얼마나 쌓였는지 길이 안 보이는데 안 왔으면 진짜 후회할 뻔했어요. 와, 악산 중에 악산은 설, 아! 산이다! 여기까지 안에 기념으로 제가 한번 설악산 눈맛을 한번 봐보겠습니다. 아!
무슨 맛인가요?
근데 진짜 신선하고요. 살살 녹아요. 살살 녹아요. 포트리스 알아? 옛날에 포트리스? 다시 만나 뵙네요. 보고 싶었어요. 아까 울산바위에서 11시 반에 출발했는데 딱 2시간 만에, 2시간만? 아무튼 드디어 평지에 하산을 했습니다. 와, 여러분 진짜 겨울산 아이젠 꼭 챙기세요. 진짜. 와, 너무 자만했다. 근데 저는 설산을 생각하고 오늘 온 게 아니었는데 완전 설산 뭐 히말라야였어요, 진짜. 역시 설악산은 이름값 한다. 근데 진짜 너무 좋았고 안 왔으면 정말 후회할 뻔했고요. 모두들 한 번씩 겨울 설악산 꼭 와보시라. 정말 너무 좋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또 설악산 등반기가 또 맞춰졌습니다. 제니에게 설악산이란?
안 가. 겨울에 안 가.
아! 제니에게 김선영과의 등산이란?
미친 사람과.
아!
여러분 미쳐야 미칠 수 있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밥 먹으러 가자, 밥 먹으러 가자.